오늘은 뭐를 할 것이냐. 자, 이제 아, 아, 슈 얘는 누르는 거 모르고 있네. 아, 친구야, 제가 와, 슈가 지나쳐버렸다. 야호! 마리오, 마리오 변신기계 깍! 땅! 야, 떨어진, 어, 좀 난다, 난다, 삼백육십 도! 아, 마리오 변신, 소닉 변신. 너희랑 같이 하니까, 너희랑 같이는 안 해도 돼. 이야! 이쪽으로 방향을 꺾이는 거였네. 예! 어, 아, 잠깐만. 아, 그 소리야. 어. 끝까지 간다. 오늘은 끝까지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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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파리. 사파리에 갔어. 와, 잠깐만요. 너무 빨라요. 어, 하면서 따라잡습니다. 아휴. 열심히 구르더니 힘들어서 누워버렸어. 아니, 여기로 갑니다. 보라색으로. 후, 저쪽으로 가고 있다. 세이브 기본. 세이브 기본. 백. 누르고 갑니다. 어, 아, 이건 클릭을 해줘야 되네. 뭐야, 왜, 저기요? 아, 됐다. 으아! 교통 체증을 잃었다면, 어, 세이브 번 백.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와, 아, 저 친구한테 부딪혔는데, 아, 아쉽네. 너무 뭐, 거리가 멀어서 안 부딪혔는데, 빵! 부딪히고, 한 번 부딪히고, 저 친구들은 그나저나 아직도 못 올라간다고? 아, 됐다. 왼쪽, 이번엔 여기로 갑니다. 슈, 보라색. 누르고, 누르고 바로 출발합니다. 누르고 바로 출발해요. 음. 야, 아, 지나가 버렸다. 노란색으로 이사 갔다가, 어, 다시 밖으로 나와버렸네. 뭐야, 저 친구는, 어, 굴러다니기 싫어서 분리해 합체를 해버렸네. 정말 심해요. 어, 저 친구들한테 빵 부딪혀야 하는데. 아! 왔다, 왔다. 갑니다. 와! 누르고 바로 출발한다. 어, 이거 뭐예요? 바, 다이아몬드예요?
그냥 이걸로 되어 있는데요. 그냥 불로, 그냥 구슬인데요. 그냥. 어, 밖으로 제발 튕겨나가지 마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가 튕기지 마세요. 튕겨나가지 마세요. 제발요. 너무 구슬 너무 빠르거든요. 아, 어, 오랜만에 영희가 제일 시끄러워. 아, 저기로 가야 된다, 벽. 으아, 아빠! 하면서 가버리고 슉! 너무 빨리 꺼버렸네. 이게 뭐야? 근데 누르고 바로 출발한다. 아이고! 떨어져 버렸어. 아, 성냥을 아! 아, 조금하고 그리고 바로 출발. 아! 아, 잠깐만. 어, 노란색으로 짜다가 다시. 음, 너무, 너무 저쪽에 세이브하러 가야겠다. 이쪽에 세이브하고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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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어, 무궁, 으, 끝까지 가다. 빵! 어, 빵. 부딪히고, 빵! 아, 저쪽 꼬리 날 것 같았었는데. 음, 슈. 출발! 슈. 아, 잠깐만. 다시 두 번째 기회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교가 나타나는 중. 비교가 나타나는 중이라서. 으아싸! 제발! 빠! 아이고, 빠! 부딪히고, 한번 부딪히고, 빠! 어, 포인트가 지금 몇 마리 정도 생존하고 하는구나. 아, 이번에도 여기서 쉬어갔다가 했어. 아, 지금 쉬었다 갈 필요는 없지. 출발! 어, 잠깐만요. 챙겨봐세요. 제발요. 제발 챙겨봐. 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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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정, 정원이랑 이게 무슨 상관이지? 정원으로 들어와서 야호! 잠깐만, 이게 쪽으로 이사 왔어서 가버리고. 아, 부딪혔다. 그래서 침.